우리 신년주일 첫 찬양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 앞에 모아보시고 이 찬양 많이 아시죠? 부를 때마다 감격이 되고 부를 때마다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끝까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거절받았다고 느끼지 마십시오. 실패했다고 느끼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또 다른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
여러분을 자녀 삼으셨습니다. 너는 내 백성이다. 너는 나의 언약 백성이다. 하나님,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둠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어둠에 너의 작은 신음에도
신음에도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하나님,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둠 속에
밝은 빛을 비춰
너의 작은 신음에도 주님은 알고 계세요. 거절하지 않으세요. 그건 거절이 아니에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한 주만 바라볼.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지만 하나님, 이것은 거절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오히려 이 사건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위로 구원받지 못함을, 어떠한 업적으로도 구원받지 못함을 명확히 보여주며 하나님의 거룩하심보다 앞설 것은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 모세가 영웅이 아닙니다. 모세가 히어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영웅이시요, 하나님이 나의 주이시요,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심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은 새 시대를 준비하게 하십니다. 오히려 새 시대를 준비하게 하고 하나님 모세 이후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모세는 어느 시대의 선지자보다도 모세가 가장 위대했고, 그는 나와 독대했고, 그는 내가 아빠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도 모세같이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거절당하는 것 같고 응답되지 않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보다 더 높은 것을 아십니다. 더 귀한 것을 아십니다. 예비하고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원망하지 말라, 죽겠다고 하지 말라. 너는 살아야 된다, 살아야 된다. 너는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라. 주님, 오늘 이 말씀이 나에게 새 생명으로 다가옵니다. 아버지, 다시 소명을 받겠습니다. 다시 소명을 받겠습니다. 뜨거움을 갖겠습니다. 아버지, 가시나무 떨기 아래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내가 언약 백성이구나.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내가 언약 백성이구나. 나는 세상에 천지에 깔린 그런 사람이 아니라 언약 백성이구나. 하나님께 반응하겠습니다. 제 소명을 갖겠습니다. 아버지, 그리고 나를 끌고 가는 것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것이 힘입니다. 이것이 영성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나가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놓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붙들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아버지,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영적인 유산, 아름다운 유산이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 앞에 갔을 때 잘 살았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우리 모두 고백하는 믿음의 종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둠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수고했다. 정말 수고했어. 괜찮다. 괜찮다. 정말 애썼구나. 하나님, 오늘 한 분 한 분을 주님께서 안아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실패자가 아니다. 너는 거절당한 자가 아니다. 정말 애썼다. 우리 아빠들, 아버지들을 주님께서 안아주십니다. 정말 수고했다. 가정을 일으키고 여기까지 오느라고 정말 애썼구나. 우리 사랑하는 딸들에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마음을 알고 있고 너의 눈물과 아픔을 알고 있다. 누가 뭐라 해도 나는 너를 사랑하고 누가 너에게 뭐라고 해도 나는 네 편이고 나는 너를 안단다. 주님, 오늘 이 아침, 주님 새해를 시작하는 이 아침, 모세의 기도가 거절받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나는 그를 안다고 했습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 예배드리는 모든 종들을 주님이 광야에서 안아주셨듯이 오늘 안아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다시 잃어버렸던, 희미해졌던 하나님과의 그 감격, 소명, 하나님 제가 10대 때 만났던, 군대에서 만났던, 하나님 제가 20대, 30대에서 직장에서, 병 속에서, 그 고난 속에서 만났던 하나님, 다시 소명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이 놀라운 은혜가 저를 끌고 가는 동인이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저도 이 땅을 끝났을 때 주님 잘 살았지요 감사하는 유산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두 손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두 손을 잡아주십시오.
하나님, 이 두 손을 꼭 잡아주십시오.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아무도 나를 잡아주지 않는데 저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 저는 언약 백성이잖아요. 당신의 아들이요 딸이잖아요. 사랑하는 주님, 오늘 두 손 든 사랑하는 종들의 이 두 손을 꼭 붙잡아 주세요. 그리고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제 이 두 손 놓지 말아 주세요. 저도 주님 손 놓지 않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파송합니다. 올 한 해 파송합니다. 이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은총이 주님의 두 손을 꼭 잡은, 주님께 두 손을 붙잡힌 모든 사랑하는 종들 머리 머리 위에, 언약 가정 위에, 언약 공동체 몸된 교회 위에, 언약의 나라 우리 대한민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